아니 잠깐만. 그러니까 자네 말엔 근접전에 대비하는 것보다 원거리 타격을 우선시해야 한다 이건가?
예, 원거리 타격을 통해 우선적으로 적 병력을 최소화하고 전황을 우리에게 유리하게 이끌어가는 것이 가장 좋은 전략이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전투에서의 기본은 백병전이네. 원거리 타격이 적의 후방에 큰 피해를 줄 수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전열을 무너뜨리고 적진에 침투하기 위해선 근접전이 꼭 필요해.
말씀이 맞습니다. 하지만 적의 전력 구성이나 지금까지 전투 현황을 보면 대량의 지상 병력을 이용한 근접 전투에 상당히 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접전으로만 맞대응하기엔 위험합니다.
분명 운용 장비의 내구도 수준이나 기술력 측면에서 우리 측이 몇 단계 위라고 알고 있는데. 그런데도 맞대응이 힘들단 소린가?
병력의 차이가 너무 심합니다. 끊임없이 밀고 들어오는 병력에 전선을 유지하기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적군이 우위에 있는 기동력을 이용하여 치고 빠지기식의 전술을 사용한다면 우리 측 피해만 계속 늘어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얼마 전에 편제 완료된 기갑부대를 전장에 투입하도록 하지. 기체의 특성상 연사력이 부족하다는 것은 알고 있겠지? 최대한 은밀하게 합류한 뒤에 적 병력이 밀집한 곳에 동시 타격할 수 있도록. 이제부턴 자네가 직접 지시하게.
예, 알겠습니다. 어? 적의 움직임이 이상합니다. 우리 기갑부대가 막 합류하려던 찰나 교전 중이던 적의 선봉부대가 갑자기 사정권 밖으로 후퇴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적이 우리 움직임을 파악하기라도 했다 이건가?
이런, 우리 본진의 우측 상공에서 적의 정찰기가 발견됐다고 합니다. 긴급 상황입니다. 정찰기가 발견된 쪽에서 대량의 병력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적의 동맹 세력인 것 같습니다.
아니 뭐라고! 이런 젠장! 우측 수비를 맡았던 우리 동맹군은 대체 뭘 하고 있는 거야?
그게 핵? 핵을 쓰려나 본데요?
요? 선임한테 요?
아, 죄송합니다.
이야, 우리 안무 내 방 나왔더니 정신까지 나갔나 보네.
이병차 안모. 아닙니다.
아이, 뭐가 아닙니다. 어? 잠깐 요해 해봐. 요해 괜찮아. 요해.
아, 죄송합니다.
어디 이등병 나부랭이가 일병한테!
이병사, 이병사, 뭐 이병.